합니다. <laughs> 좋아요, 선자님. 청정지역 이사 오세요. 김선자씨 청정지역 이사 오세요. 갑순씨 너무 잘하세요. 박수 박수. 우와, 봉주김님 짝짝 상상만 해도 좋네요. 참 꼭 한번 가보고 싶네요. 최고 최고예요. 자, 이번에는 음, 제가 간단하게 모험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어, 이 노래는 음, 아침에 와서 어, 몇 번 불러봤습니다만은 어, 제가 예전에 나는 남자다 하는 노래를 부른 적이 있는데 그 노래하고는 제목은 똑같은데 좀 다르, 달라요. 김희재 씨 노래입니다. 나는 남자다. 한번 조금 혹시 좀 미흡하고 잘 못 부르는 게 있어도 이해하시겠죠? 네. 오늘 제가 처음으로 이제 도전해보는 곡입니다. 이 노래는. 네. 자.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란 전쟁터에 부대끼면서 생존한다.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. 간다. 어제도 그랬듯이 오늘 또 하루 시작한다. 내가 그동안 갖지 못한 세상과 다시 마주친다. 난 나를 다시 푹 내려놓는다. 내일을 위해 오늘을 사는 거다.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끼면서 생존한다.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. 간다. 세상아 내가 간다. 오늘 난 나를 찾을 거다. 하, 하, 아사. 온다. 사랑이 내게 온다. 다시 가슴이 터질 것 같아. 내가 그동안 아껴왔던 사랑을 이제 다 줄 거다. 난 나를 다시 푹 내려놓는다. 내일을 위해 오늘 사는 거다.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끼면서 생존한다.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. 온다, 사랑이 내게 온다. 내가 그토록 기다렸던 오늘 하루도 무사히 세상이라는 전쟁터에 부대끼면서 생존한다. 그게 오늘의 내 임무다. 간다, 세상아 내가 간다. 나는 화끈한 남자다. 나는 화끈한 남자다. 아, 처음으로 도전했는데 조금 아, 중간에 조금 실수가 있었습니다. 가사를 놓쳐버렸어. 네. <laughs> 사실은 가사 보면서 딱 보면서 이렇게 어, 부른다는 게 참 쉽지 않네요. 자, 아무튼 어, 여러분들 좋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상상만 해도 내 그참 꼭 한번 가보고 싶네요. 봉주르김님 최고 최고 최고. 그참. 아유, 우리 송연성 회장님이 봉주르김님 꼭 한번 오세요 해놨네. 코로나 끝나면 음, T자 출렁다리 타러 가야지요. <laughs> Y자가 아니고 Y자죠. 네, Y자. 예, 봉주르김님 회장님 같이 출렁다리 탈 날을 고대해 봅니다. 그래서 예, 또 선생님 막춤 나오시네. <laughs> 제가 오직 막춤 그거밖에 없습니다. 어, 짝짝짝, 예. 어, 정갑수님이 지금 병원에 누워 계시는데 저, 저 평행선을 신청을 하셨는데 이거, 이거 부를 시간이 이, 이, 있을란가 모르겠네. 자, 우리 평행선이 김수찬 씨 평행선이 있겠죠? 어, 아마 그럴 거라 생각하는데 일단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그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요? 마주선 평행선처럼 바라보다 그리움에 청춘이 가요. 세월이 흘러가요. 까마득히 먼 하늘 끝에서 만나야 할 인연이라면 세월의 한 자락을 잘라버리고 당신 곁에 바로 가고파 사랑으로 평행선을 지우고 싶다. 그 사랑에 취하고 싶다. 와! 예, 또 이제 수업 중에 백 명이 한꺼번에 들어왔습니다. 아, 아싸! 그 누가 저지른 잘못인가요? 마주선 평행선처럼 잡힐 듯이 잡지 못해 청춘이 가요. 세월이 흘러가요. 까마득히 먼 하늘 끝에서 만나야 할 인연이라면 세월의 한 자락을 잘라버리고 당신 곁에 바로 가고파 사랑으로 평행선을 지우고 싶다. 그 사랑에 잠들고 싶다. 그 사랑에 취하고 싶다. 끝날 무렵 되니까 목이 가네. 자, 목이 많이 잠겼습니다만은. 아, 아이고, 나쌤 너무 잘하신데요, 손님이요. <laughs> 예, 아, 감사합니다. 잘하셨습니다. 오늘 짱쌤입니다. 아, 와인자구나. <laughs> 그래요. 갑순씨 잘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 최고. 어, 동지 새알 만들다 시청합니다. 아, 그렇구나. 내일 함양 도성사 절에 팥죽 드시러 오세요. 쌤 오늘 귀를 즐겁게 해서 고맙습니다. 평행선 좋아요. 미숙씨, 갑순씨, 선옥씨, 어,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. 건강 잘 챙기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관심입니다. 여러분들의 관심이 저에게 큰 용기와 힘을 줍니다. 그 용기에 힘입어 끝까지 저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라이브니까 여기까지 에, 하고 마지막으로 우리 노래 한 곡만 더 합시다. 이왕에 왔으니까 이왕에 한번 우리 저, 제 노래 한번 더 어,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? 예? 뭐, 뭐예? 자, 이 노래 부르면서 여러분들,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이왕에 이왕에 왔으니, 이왕에 왔으니, 이왕에 왔으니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가세. 사랑도 많이 하고 웃기도 많이 하고 누리고 또 누리고 사세. 돈 벌어서 아껴줄 생각일랑 말고 좋은 일에 다 쓰고 가세. 죽어서 천당 갈 생각일랑 말고 이 세상 내 것으로 만드세. 아!
이왕에 왔으니 이왕에 왔으니 좋은 옷도 입어보고 가세. 여행도 많이 가고 이웃과 정 나누고 즐기고 또 즐기고 사세. 돈 모아서 싸둘 생각일랑 말고 하고픈 거 다 하고 가세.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네 인생사 오늘이 마지막인 듯 사세. 돈 벌어서 남겨줄 생각일랑 말고 좋은 일에 다 쓰고 가세. 죽어서 천당 갈 생각일랑 말고 이 세상 내 것으로 만드세. 이왕에 왔으니 이왕에 왔으니 후회 없는 삶을 살다 가가세. 와, 많은 문자들이 왔습니다. 다 읽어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. 자, 다음 또 수요일 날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. 아이고, 선자씨, 연, 재연자씨, 향, 향자씨도 박수, 박수 주시네요. 인섭씨 오늘도 즐거웠습니다. 최순옥씨, 성영씨, 정미숙씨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